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아, 일본도 다녀오고 감기도 걸려서 고생하다 보니까 영상을 그동안 못 올린 거 드디어 올리게 되네요. 오늘은 어, 저번에 말씀드렸던 유튜브 쇼핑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 예전에 제가 한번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유튜브 채널 쇼핑이 안 열렸기 때문에 좀 맛보기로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모두 다 연동하는 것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쇼핑 연결하면은 우리 카페에서 쇼핑페이라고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카페에서 쇼핑페이를 설정할 수 있는데 요것을 설정한 몰과 설정하지 않은 몰의 차이점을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연결해 볼게요. 일단 유튜브 쇼핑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수익 창출 조건 요건이 돼야 돼요. 요게 돼야 됩니다. 요거는 구독자 오백 명 이상의 영상 시청 시간 삼천 시간 이상이 되어야 유튜브 쇼핑이 활성화됩니다. 요거 채운다고 바로 활성화되냐? 아니에요. 이거 채우고 나서 수익 창출 조건이 됐지만 유튜브 쇼핑 탭은 바로 열리지 않더라고요. 바로 한, 저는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저거 수익 창출 조건 된 다음에 한 달 정도 되니까 요 쇼핑 탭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쇼핑 탭이 열리면은 이런 식으로 떠요. 뭐 분석 제품, 제품 표시, 스토어 탭 링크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스토어 연결을 눌러 보시면은 뭐 카페 이십사, 마플샵, 쇼피파이, 스프레드샵, 스프링 이렇게 선택을 해서 연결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이용하는 건 뭐죠? 바로 카페이십사죠. 여기서 연결할 수도 있고 카페이십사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두 가지 시작 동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서 하고 계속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떠요. 그럼 카페 이십사 설정 계속 있죠. 요 계속 누르시면은 카페24 쇼핑몰 로그인할 수 있는 로그인 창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도 시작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을 하고 난 후에 요 유튜브 쇼핑로 넘어왔죠. 그래서 일단 연동 안 돼 있는 몰로 들어갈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유튜브 쇼핑 메뉴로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Sign with Google 있죠? 이거 누르시고 본인의 계정 선택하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동의합니다 하고요.
하면은 일 차로 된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설정을 완료해야 되니까 여기 시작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시작하기 하면은 판매자 센터 설정 메뉴로 넘어왔어요. 여기서 연락처 정보 등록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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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체크돼 있으면 넘어가시면 되고, 요 도메인 사용 누르시고 확인 버튼 누르면은 넘어갑니다. 이것도 밑에 것도 누르시고 체크 확인하면 넘어가요. 결제 수단도 체크하고 넘어가요. 그럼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연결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연결됐죠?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 뭐 계정이 없다라고 하시면 계정, 계정 생성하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연결하기 할게요, 저는. 그리고 여기서 뭐 작업 완료해 주세요 뜨죠? 자세히 보기 누르고 체크 확인. 인증하기 뜨죠? 자세히 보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본인 전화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문자 메시지 클릭하고 계속. 그 다음에 인증하시면 됩니다. 인증되면은 이제 소유 권한을 구글에 알립니다 하고 본인의 유알엘 나올 거예요. 요거 그대로 하고 인증하기 버튼 됐죠? 그러면은 뭐 이런 거 나오죠? 판매국가, 배송 설정, 구글 상품 카테고리 이런 거 설정하죠. 설정하기, 저장, 설정하기, 저장. 뭐 이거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쇼핑몰 설정을 바로 보내는 거거든요, 구글로. 또 설정하기 해서 본인의 상품 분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상품 분류군을 선택한 다음에 피드에 반영하기 누르면은 반영이 됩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등록한 상품 카테고리가 구글 머천트 센터로 넘어간 거예요. 구글 머천트 센터가 뭐냐면은 유튜브 쇼핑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제품을 보내야 되잖아요. 제 제품을 보내서 구글에서 승인을 해줘야 돼요. 그 중간에 있는 게 구글 머천트 센터예요. 이렇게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카페24 쇼핑몰에서 구글 머천트 센터로 보내고 여기서 승인된 제품을 유튜브 쇼핑에서 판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됐죠? 그리고 전환 추적 태그 체크하고 저장, 동의하기 하고 됐어요. 그럼 끝났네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연동 탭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뭐 쭉 뜨죠? 계속하기 버튼 누르세요. 그리고 이 비활성화 돼 있잖아요. 여기 위에 거 약간 하나씩 클릭하셔야 돼요. 클릭하고 넘어가고 클릭하고 넘어가면은 체크 버튼 활성화 됐습니다. 체크하고 확인 버튼. 그럼 이제 채널 연결이 떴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은 본인의 계정 선택하시고 계속 채널 선택하시고 연결하기 됐죠? 설정 완료. 그럼 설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채널 연동이 끝난 거고요. 이제 상품 피드로 넘어가시면은 본인 상, 쇼핑몰의 상품들을 유튜브 쪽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승인 상태가 대기죠. 지금 어, 이렇게 바로 등록된다고 해서 유튜브에서 바로 승인이 떨어지고 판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유튜브 구글 머천트 센터에서 승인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래서 어, 빨리 되면은 뭐 하루 안에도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하루에서 이틀 정도 기다리시다가 만약에 좀 급하신 분들은 카페 이십사 고객센터에 요거 승인 상태 좀 빨리 좀 바꿔달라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일 차로 준비가 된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어, 나는 요 제품은 유튜브 쇼핑에서 팔기 싫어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선택 상품 수정하시고 여기 구글 제품 피드 사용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보이시죠? 요거 사용을 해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장 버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은 얘는 안 가요. 보시면은 전송 제외했죠? 동일하게 그렇게 하시면 돼요. 보내기 싫은 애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저장 버튼 누르시면은 전송 제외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특가 특가 설정은 뭐냐면은 유튜브에서만 제공되는 특가 할인 혜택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즉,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유튜브 특가 해서 뭐 기간도 설정할 수가 있고, 여기서는 채널, 채널명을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만약에 나는 십 퍼센트 할인할 거야 라고 하면은 제가 가진 제품들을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유튜브 쇼핑에서만 특가로 적용해서 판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카페24 쇼핑페이 설정이 있어요. 카페24 쇼핑페이는 바로 유튜브 상품 구매에 위해서 최적화된 쇼핑 동선을 뭐 제공하고 뭐 쇼핑페이를 제공한다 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요게 뭔지 일단 같이 신청 먼저 해볼게요. 신청하기 하면은 이렇게 쭉 뜨죠. 간편 결제랑 일반 결제 두 개를 제공하고 결제 수수료 동일합니다. 저희 일반적인 피지 수수료랑 동일해요. 그리고 동의합니다 하고 신청하기 하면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보증보험이 일단 필요하고 정산 주기가 조금 더 길어요. 구매 확정일로부터 십오 일이네요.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청하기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카페 이십사 페이먼츠를 지금 사용 중이기 때문에 신청하기를 누르면은 금방 신청될 거예요. 이렇게 별다른 서류 접수 없이 신청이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이미 카페24 페이먼츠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 원래 페이먼츠를 사용하고 계시던 분들이 많을 거라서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쉽게 쇼핑페이를 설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심사가 진행되고 문자 이메일로 안내해 준다고 하네요. 근데 보증보험을 가입해야 돼요. 그래서 보증보험 가입 신청 사이트 여기 딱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 보증보험 가입 이렇게 하시고 기다리시면은 심사가 더 빨리 진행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모든 설정이 다 끝난 거고요. 그러면은 한번 사용성을 같이 한번 볼게요. 연결이 됐다는 가정 하에 보시면은 이렇게 연결된 몰들이 이렇게 나와요. 저는 뭐 세 개를 연결시켜 놨으니까 세 개가 뜨는 거고, 본인이 연결시켜 놓은 쇼핑몰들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품을 선택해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맞춤 설정 있죠. 누르시면은 어, 본인이 유튜브 쇼핑 스토어 탭에 노출하고 싶은 상품들을 이런 식으로 플러스 플러스해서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플러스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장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 선택된 제품만 스토어 탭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스토어 탭 한번 같이 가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스토어 탭 있죠? 스토어 탭 누르시면은 여기 쭉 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제가 전시해 놨기 때문에 보이는 거고, 이제 어, 쇼핑페이를 설정한 몰과 설정하지 않은 몰의 차이점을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설정하지 않은 몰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은 여기 몰이 다르죠? 요거는 설정 안 한 몰이고 요거는 설정한 몰이에요. 설정 안 한 몰을 딱 들어가면은 어, 일단 동일하죠? 제 자사몰이 뜰 거예요. 제 자사몰이 뜨고 여기서 동일하게 자사몰 구매 옵션 선택하고 구매하기를 넘어가서 자사몰의 동선을 탈 거예요. 요게 쇼핑페이를 설정 안 하고 내 제품만 유튜브 쇼핑 스토어 탭에 노출한 애들입니다. 그래서 Buy Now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뜨죠. 로그인 창 뜨고 비회원 구매 뜨고 하고 하면은 뭐 계정 있으신 분은 로그인 하실 거고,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회원 가입하거나 또는 비회원 구매를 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동일하게 자사몰 구매 동선을 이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쇼핑페이를 설정하지 않고 내 제품을 유튜브 쇼핑에 걸었을 때입니다. 그러면은 어, 유튜브 쇼핑에 제품을 걸고 쇼핑페이를 설정한 몰은 과연 어떤 동선일까요? 여기서 이거 눌러 볼게요. 누르면은 어, 조금 다르죠? 생긴 게 아까 보시면은.
요거 자사몰이고 요거는 쇼핑페이를 설정한 몰이에요. 여기 뭔가 페이도 생기고 뭔가 조금 다르죠? 생긴 게 살짝. 그쵸? 옆에 놓고 비교해 볼게요. 자사몰과 쇼핑페이 설정한 몰 확실히 다릅니다. 생긴 게. 뭐 상세 설명 당연히 똑같을 거고 다르죠? 그래서 여기서 쇼핑페이 설정한 몰 구매하기 해볼게요. 구매하기 하면은 이렇게 떠요. 또 다르죠? 주문서 생긴 게 달라요. 자사몰 주문서 한번 볼게요. 자사몰 주문서 같은 경우 배송지 제일 위에 나오고 주문 상품 나오고 결제 정보 나오고 수단 나오죠. 근데 쇼핑페이를 설정한 주문서는 요 주문 상품 나오고 뭐 결제 수단 나오고 배송지 나오고 조금 다릅니다. 생긴 게. 그리고 요런 뭐 구글 계정으로 시작하기라고 해서 간편 결제 수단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가지고 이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뭐냐면은 내 카드를 등록해서 어, 브랜드페이처럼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이용해서 등록한 고객은 계속 카드를 입력할 필요 없이 간단한 비밀번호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욱더 편한 주문 동선이 제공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은 더 간단하긴 해요. 주문서 자체가. 길지가 않죠. 이렇게. 그래서 더 간편한 주문 동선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들의 주문 전환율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효과는 당연히 있겠죠. 왜냐면은 막 처음에 사러 들어왔는데 로그인 창 뜨고 뭐 회원가입하고 아니면 비회원 구매 누르고 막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번거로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신용카드를 선택했는데 뭐 아이에스피 뜨고 막 이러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이렇게 뭐 회원 로그인 창도 안 뜨고 바로 주문서로 넘어와서 나는 카드를 간편하게 등록해서 뭐 다음에도 구매할 수 있는 동선을 제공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결제하기를 누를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카페 이십사 쇼핑페이를 설정한 몰은 이 주문서 전환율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유튜브 쇼핑을 설정하고 카페24 쇼핑페이를 사용하는 주문서와 사용하지 않는 주문서의 차이점도 같이 알아봤습니다. 어, 유튜브 쇼핑 일단 지금 요 조건 자체가 굉장히 큰 허들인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하고 싶어도 요걸 채워야 되잖아요. 저도 요거 채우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몇 달 정도 걸렸고, 어, 그 이후에 겨우 지금 최근에 유튜브 쇼핑을 연결해 봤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운영하는 채널에 이런 스토어 메뉴가 생기니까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는 다른 뭔가 다른 뿌듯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아무래도 이걸 이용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홍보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최근에 유튜브의 행보를 봐도 요 쇼핑에 굉장히 좀 힘을 주는 것 같죠. 그 카페이십사랑 그래서 뭐 요런 파트너십도 강화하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유튜브 쇼핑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어 좋은 성과가 지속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왜냐면은 유튜브에서도 밀고 있고 구글에서도 밀고 있고, 그러면은 훨씬 더 판매하기 좋은 환경을 계속 마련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유튜브 쇼핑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강의로 가지고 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